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전에도 소개해드렸었던 파일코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저희 코인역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본문에 저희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파일코인은 스토리지 기여 노드에게 파일코인 인센티브를 지급하도록 하여 사용자의 참여를 자체적으로 유도하는데요. 이러한 인센티브의 구조를 저장 증명 방식이라고 하며 탈중앙화 스토리지 특성상 중간자가 없어 사용자에게 데이터 ownership이 강하게 부여됩니다. 파일코인의 경우 아이피에프에스 기술을 사용해 탈중앙 분산형 클라우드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한 암호화폐로 서버 이용 시에 보상과 지불을 할 수 있게끔 한 것이며, 사용자들은 다른 사용자 컴퓨터에 남는 하드디스크 공간을 활용해서 파일을 저장하거나 열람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데이터를 나눠서 다수의 하드디스크에 저장을 하다 보니 해킹에 대한 위험성이 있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해킹을 당한다 하여도 내 개인정보를 완전히 볼 수 없고 효율성이 높아서 비용적인 측면에서 우월하다고 볼 수 있죠. 이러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 보니 미래 기술적 성향을 띄우고 있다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러한 전망으로 봤을 때 파일코인 자체의 활용성이나 미래 가치는 높다고 생각하고 있고, 차트 한번 보시면 하락선 찍고 반등 이후에 멈칫하는 모습 보이실 건데요. 파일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